자, 구대성 드래프트 상자 오만 오천 원짜리에서 이걸 깠을 때 이게 나오거나, 그러니까 레전드 구대성이 나오는 카드팩이 나오거나 아니면 시즌업을 세 장이 나오는 이 패키지가 있, 있는데, 여기서 우리 응철님께서 이게 떴어요. 이걸 떠가지고 이렇게 가져오셨습니다. 스킬이랑 이런 것들 좀 좋은 걸로 좀 먹어달라고 가져오셨는데 조져봅시다. 요것만 까면 심심하니까 팀 한번 보고 갈까요? 팀이 꽤 좋으신 것 같아요. 팀 오버롤 칠십오고 기아 팬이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아직 오선발을 못 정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신 것 같고, 와우, 마무리 선동열이네. 다이아작? 와우 와우, 멋있다 야. 와, 어? 십삼 유동훈이네. 왜 유동훈 십이 더 좋은 거 아닌가? 잘 모르겠네. 다음. 와우, 어? 노삼성 노갈매기 오랜만이네. 와, 이거 터커. 와, 터커 예측 구십일이다, 씨. 이종범, 와, 야, 팀 뒤지네. 자, 이제 서로는 접고 바로 스킬 죽여주는 거 한번 먹어봅시다. 와, 나 이거 처음 까보는데, 와, 씨. 구대성 또 저랑 연이 좀 있죠, 많이. 물론 전작에서 마두목님의 그 구대성도 있고, 얼마 전에 일일님 거에서 공짜 한화팩에서 갑자기 구대성 클래식이 나온 적도 있고. 자, 오백 원 형님, 제발 이번에 괜찮은 스킬 하나만 주세요.
설마 구대성.
하, 스킬, 스킬! 어! 어! 어, 야, 그래도 스킬 두 갠데, 아, B등급이다, 둘 다. 아. 야, 그래도 속구 위기 상황 좋다. 야, 컨디션, 아, 주말에 좀 꺾였네. 주말에 좀 꺾이시긴 했는데, 그래도 괜찮게 먹은 것 같은데, 아니야?
응철여철님 별풍선 칠십칠 개 동길이.
아, 응철리 칠십칠 개.
구대성이 어딥니까?
감사합니다. 아니, 구대성 제가 먹어드린 것도 아닌데요, 뭐. <laughs> 아무튼, 그래도 와중 스킬 두 개고, 정신이 높으면 기복 감소가, 여러분, 아, 이거는 와중 이거 팁 한번 드릴 수 있죠. 기복 감소가 높으면 높을수록 구속 편차가 좀 작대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? 기복 감소가 낮으면 분명히 내가 베스트의 공을 잘 넣었는데도 구속이 어쩔 땐 좀 낮게, 나, 낮게 들어가고 어쩔 땐 높게 들어가고 그럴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. 실투 감소는 그 게이지가 차는 속도 있잖아요. 게이지를 채우는 속도. 그게 좀 실투 감소가 높을수록 게이지, 체력이 닳았을 때 게이지가 차는 속도가 그렇게 빨리 빨라지지 않는데요.
그런 거라고 참고하시면 되겠고, 뭐 속구 위기 상황 뭐 좋습니다. 어, 일단 응철님 다시 한번 구대성 먹은 거 축하드리고요. 녹화는 여기까지.